첫 번째, 아마 첫 유에프오의 발견은 기원전 천사백오십 년 이집트 사람들이 하늘에서 밝은 원형빛을 보았을 때로 짐작됩니다. 몇몇 과학자는 외계인이 이집트인들에게 자기 종족에 대해 이야기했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이집트의 상형 문자에는 당시의 문자를 새긴 이들이 헬리콥터, 잠수함, 부교나 비행기 그림을 묘사한 한 흔적이 있습니다. 두 번째, 나폴레옹과 외계인의 만남. 과학자들은 한때 프랑스의 지도자였던 나폴레옹의 두개골 안에 작고 반쯤 웅크린 외계 물체가 박혀있는 것을 보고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이는 천칠백구십사 년 그가 며칠간 사라졌을 때 신기한 사람들의 모임에 납치되었다고 주장한 것과 뗄 수 없는 일인 것 같군요. 세 번째, 미스터리 서클. 미스터리 서클은 이 현상을 설명할 적절한 근거가 없다 보니 외계인이 만든 거라고 믿어집니다. 네 번째, Angel hair. Angel hair는 유에프오가 머리 위를 지나갈 때 분사되는 거미줄이나 젤리 같은 물질이라고들 합니다. 기록에 따르면 angel hair 현상이 가장 많이 발견된 곳은 천구백오십이 년의 프랑스 올론이라고 합니다. 이때 수많은 미확인 비행물체가 목격되었다네요. 다섯 번째, 유에프오 목격담. 여러 조사와 보고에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유에프오 목격담은 매년 평균 칠만 건이 보고된다고 합니다. 일 평균으로는 최대 백구십이 건까지 보고됐다고 해요.